주술, 율령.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적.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약의 사말은 독이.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전부 다 보인다.
몸에 좋은 약은 쓴 법.
칭령. 주술.
헤이, 아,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온 세상을 따뜻하게.
율령, 칭령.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약을 먹어야지.
주술, 율령.
전부 다 보인다.
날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주술, 율령, 칭령. 율령, 주술, 칭령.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이다.
손에 손잡고 이것이 바로 지혜의
사냥내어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도망갈 생각 마!
진실의 눈동자. 율령, 칭령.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전부 다 보인다고.
율령, 주술.
<laughs> 짜잔!
헤이,
우리 다시 만나게 될 거다.
우리 집에 놀러와.
신의 계시가 이것이 예언이다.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반짝이는 순간!
커져라.
율령, 주술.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손에 손잡고
율령, 주술, 율령.
이것이 바로 지혜의
드디어 영원한
등장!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오아시스.
적어도 관객 한 명은
칭령, 율령.
전부 다 보인다.
짜잔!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약을 먹어야지.
온 세상을 따뜻하게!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손에 손잡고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날
주술, 율령, 칭령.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율령, 칭령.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하!
Were I born with no shackles? White feathers my fate. Blow away the white petals, leave me trapped in a cage. The endless isolation can't wait out my illusion. Someday I'll make a dream unchained. Let my heart bravely spread the wings, soaring past the night to chase the primal light. Let the clouds heal me of the stings, gently wipe the sorrow of my life. I dream. What is meant by miracle? A world outside my day. Once again.